안녕하세요. 문스테이지입니다. 문스테이지는 희곡 작품과 연극 스테이지를 소개하는 컨텐츠인데요. 저는 문스테이지의 진행과 기획을 맡은 연극배우 문혜주입니다. 지금 대학로에서는 서울연극제가 개최 중인데요. 서울연극제는 서울시에서 후원하고 서울연극협회가 주최하는 연극제입니다. 올해 제43회 서울연극제는 4월 28일부터 5월 29일까지 대학로의 대학로 예술극장을 포함한 5개 공연장에서 참가작들이 공연을 올리면서 경연을 벌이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공식 선정작 8편과 단막 스테이지 2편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서울연극제 공식 선정작 중 하나인 7분입니다. 극단 파수꾼 제작 이은준 연출의 7분은 이탈리아에 떠오르고 있는 신진 작가 스테파노 마시니가 2014년에 발표한 희곡입니다. 프랑스의 한 섬유회사가 다국적 기업에 매각되면서 벌어진 실제 사건을 모티브로 쓰여진 희곡이라고 하는데요. 연극 제목 7분은 극중에서 기업이 노동자에게 요구하는 휴식시간 15분에서 7분을 더 줄이라고 하는 제안을 의미합니다. 동명의 희곡으로 이탈리아에서는 영화가 제작되기도 했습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프랑스의 한 섬유회사가 다국적 기업에 매각되자 회사를 인수한 기업은 노동자들에게 단 하나의 제안을 합니다. 그것은 15분이었던 현재 휴식 시간에서 7분을 더 줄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과거 45분이었던 휴식 시간이 계속 줄어들면서 현재 15분이 된 것인데도 말입니다. 기업과의 협상 테이블에 앉았던 노동자들의 대변인 블랑세와 각 부서를 대표하는 10명의 노동자들은 투표를 하기 위해 열띤 토론을 벌이게 됩니다. 다양한 연령과 인종의 11명의 노동자들은 계속되는 토의를 거치게 되면서 이 문제가 단지 휴식시간 7분을 줄이는 것을 넘어 노동자의 권리와 인간의 존엄성에 대한 문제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7분을 쓴 스테파노 마시니 작가는 1975년 이탈리아에서 태어나 피렌체 대학에서 고전문학을 전공했습니다. 2008년 이탈리아에서 발표한 리먼 트릴로지가 10년이 지난 뒤인 2018년과 2019년 각각 런던의 국립극장과 뉴욕 브로드웨이에서 무대에 올려지면서 큰 성공을 거두게 되면서 작품성과 대중성을 모두 갖춘 국제적인 작가로서의 명성을 얻게 됩니다.
리먼 트릴러지는 2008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를 가져왔던 투자사 리먼 브라더스 가문의 이야기를 소재로 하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2년 전 국립극장 NT라이브를 통해서 소개가 되었었고요. 몇 세대에 걸친 리먼 가문의 이야기와 수많은 등장인물들을 단 3명의 남자 배우가 모두 연기를 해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면서 아주 인상적이었던 작품이었습니다. 네, 7분의 번역가 황승경 선생님 모시고 저희 작가와 작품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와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스테파노 마시니 작가의 작품은 이번이 공연이 국내에선 처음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작가의 이 7분 작품을 번역해서 국내에 소개하게 된 계기가 있으신가요?
예, 제가 작년에 처음 이제 초연을 했었고요. 처음에 이 이탈리아에서 처음 공연을 했을 때 제가 이탈리아 볼로냐에 있는 아레니 극장에서 제가 직접 봤어요. 근데 봤는데 여성 노동자들의 문제를 이렇게 좀 세련된 방식으로 이렇게 할 수가 있구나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깜짝 놀랐었고요. 그래서 아, 번역을 하면은 좀 의미 있는 작업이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바로 번역을 시작했는데 작년에 이제 첫 공연을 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방금도 언급하셨는데 이 연극은 노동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등장인물 11명이 모두 여성 캐릭터들입니다. 예. 그런 점들이 좀 흥미로웠는데요. 이 작가가 노동의 얘기를 할 때 여성 노동자들만 등장시킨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원래 이 실화예요. 실화.
네.
프랑스에서 있었던 어떤 그런 실화를 이제 바탕으로 하다 보니까 그 공장이 이제 여성 노동자들만 있는 그런 이야기를 이제 다루고 있어서 여성 문제인데요. 이 연극에 보면은 또 여성 문제를 또 젠더 문제를 해서 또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급이라든지 젠더라든지 또 인종 문제를 다 같이 다루고 있어가지고요. 한국에서는 좀 노동 문제가 좀 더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원래는 이제 모든 문제들을 2010년도 이제 유럽 사회에 대한 어떤 유럽 사회에 있는 전반적인 모든 사회 문제들을 관통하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작업은 번역으로 뿐만이 아니라 드라마투르그라는 이름으로도 포스터에 크레딧을 올리셨는데요. 드라마투르그라는 일이 연극 작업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이번 작품을 하면서는 어떻게 작업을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예, 보통 이제 10년 전에만 하더라도 드라마투르그 그러면 굉장히 생소한 그런 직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요.
네.
뭐 흔히 드라마터그니까 드라마만 이제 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물론 뭐 확 딱 이렇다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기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보면 공연에 있어서 어떤 텍스트가 무대화 되는데 필요한 모든 부분을 다 관여를 하고 다 코디네이터, 일종의 코디네이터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번 작품을 보면서 제일 주안을 두었던 게 어떤 이탈리아에 있는 현대 연극이 무대화 될 때 어떤 부분으로 이제 한국 관객들을 만나야 할까?
네.
한국 관객들이 이질감을 느끼지 않고 어떻게 보면 그런 부분들을 잘 이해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서요. 좀 그러한 부분에 이제 중점을 맞추다 보니 좀 공연이 좀 up되는 분위기가 좀 있어가지고요. 좀 웬만하면은 저는 좀 분석극이다 보니까 좀 dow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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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하려고 거기에 좀 노력을 했습니다.
이 노동자들이 열띤 토의를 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연기자들이 거기에 몰입돼가지고 연기가 너무 열정적으로 <laughs> 예, 갔던 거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드네요. 예. 이 스테파노 마시니 작가는 국내에 굉장히 생소한 작가인데요. 직접 아시고 만나보셨다고도 하시니까 작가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해주시면은.
지금 40대 후반이니까 여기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좀 생소해서 뭐 신세대, 차세대 작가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이탈리아에서는 가장 왕성한 작품 활동을 하는 극작가 중에 한 명이고요. 본인이 어떤 문학을 전공, 고대 문학을 전공하다 보니까 역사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스테파노 마시니 작품을 보면 한 시대만 보는 게 아니고 과거와 현재, 미래들을 다 함께 같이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굉장히 이탈리아 연극 자체가 배우들도 그렇고 작가들도 그렇고 연극 하나만 하는 게 아니고요. 이탈리아는 굉장히 연극과 영화가 같이 이제 이루어져요. 그래서 7분 같은 경우에도 연기로는, 그러니까 그 연극으로는 작년에 첫 공연을 했지만 7분도 영화로는 또 부천에서 영화로 상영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황승현 선생님은 이탈리아에서 음악을 공부하셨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는 음악, 오페라 단장과 함께 공연 칼럼니스트로도 활발하게 지금 활동하고 계신데요. 이태리에 그럼 더 국내에 더 알리고 싶은 그런 작가나 작품들 이런 것들이 있으실까요?
예, 요번에 이제 8월에 또 공연을 해요.
예.
그 패밀리 M의 병 배우 출신의 작가인데요.
예.
파우스토 파라비디노라는 그런 작가의 공연입니다.
예.
그래서 거기에서도 또 이탈리아 현대 희곡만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가 있거든요.
아,
근데 그런 분위기를 좀 더 만끽하실 수 있고요.
네.
또 지금 스테파노 마시니 작품인데요. 10월 달에 또 그 암흑이 시작하는 곳에서 부터라는 그 작품을 또 공연을 합니다.
아,
이태리 사람들이 보는 그 2차 세계대전, 이태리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부분들을 잘 나타내고 있고요. 이 스테파노 마시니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사회적인 약자 아니면 그런 어떤 역사적으로 볼 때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다루고 조명하고 또 다른 다각적인 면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있어가지고요. 좀 더 스테파노 마시니의 좀 작품을 좀 더 깊이 있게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그 공연도 조금 더 의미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10월에 스테파노 마시니의 신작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